그러니까 스윙을 할 때 여기 왔을 때 딱 놓으면 이래 있는 게 아니고 딱 놓으면 이래 있는 거지. 이렇게.
어,
꽉 안 잡아야 된다 소리지. 받쳐놓고만 있는 거지. 이게 너만 그런 게 아니고 천병은 다 그래.
안녕하세요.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오른손으로 들고 때려버리는 거야. 100% 7년 동안 그랬다 안 하잖아. 백을 이렇게 했어.
예, 예,
이래 돼야 되는 거지. 왼손을 놓으면. 자, 백을 이래 했어.
예.
왼손을 놓으면 이래 돼야 되는 거지. 헤드가.
아,
니는 왼손을 놓으면 이래가 있는 거지.
네, 예. 잡아본대요.
그래서 이게 공이 이어 봐봐라. 미친다, 미쳐. 이거 봐라. 전부 다 풀려가지고 봐라.
풀렸어, 풀렸어. 예, 예, 예.
오른쪽 허벅지에 있는데 벌써 다 풀리버렸잖아.
아, 근데 이거는, 이거 고쳐야 되지.
보이지?
예.
오른쪽 허벅지에 오니까 하면 다 풀려버려.
그 치면 이래 되던데요, 이상하게.
왼손이 못 나가. 전부 오른손을 써서 그래. 자, 내가 한번 쳐볼까? 여기서 니는 이래가 빡 이러니까 손으로 쭉 때려버리는 거야. 봐라. 너하고 나하고 50m 차이 나지. 이제 손 한번 보자.
오, 살아있는데요.
봐라. 여기 있죠, 그냥 이렇게.
예, 예. 어,
니는 아까 이 오른쪽 왔을 때 나는 헤드가 여기 있잖아, 봐라.
예,
거의 수평으로 있잖아, 이렇게.
예,
니는 여기 왔을 때 헤드가 여기 와가 있었잖아.
예, 맞아요.
봤지?
예,
그럼 좀 더 가보자. 봐라. 지금 중앙에 와도 이거 그냥 있잖아, 봐라, 이렇게.
어,
그죠?
예,
왼쪽 허벅지에 나왔지?
예,
그래도 아직 뒤에 여기 있잖아. 니는 아까 여기 있을 때 오른쪽 허벅지 뒤에 왔잖아.
어, 예, 예, 네,
니는 여기 있을 때 헤드가 벌써 이렇게 돼가 있는 거야.
네, 네.
그래서 전부 오른손을 써서 망하는 거라.
아, 돌긴 또 돌아도 오른손 쓰면 망하는 거네요.
이게 너만 그런 게 아니고 천병은 다 그래.
안녕하세요. 아, 원래 그런 거예요.
오른손으로 들고 때려버리는 거야. 100% 7년 동안 그랬다 안 하잖아.
안 하고 싶은데 진짜 잘 안 되는데요.
어쩔 수 없어. 그래서 그걸 오른손을 백스윙을 할 때, 여기 왔을 때 딱 놓으면 이래 있는 게 아니고 딱 놓으면 이래 있는 거지. 이렇게.
어,
꽉 안 잡아야 된다 소리지. 받쳐놓고만 있는 거지. 그래서 내가 여기 그 검지에 받쳐줘야 된다고 이거 여러 번 이야기했잖아.
예.
여기 받쳐줘야 된다 이렇게.
그러니까 힘주는 게 아니고 진짜 걸쳐 놓는 거네요.
힘 이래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냥.
어, 그러니까 쓸 힘을 안 주는 거네요. 아예 처음부터.
오른손으로 얘는 딱 이렇게 오면 오른손으로 이렇게
예.
진짜 공팀이죠. 저건 봐도.
예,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도 습관적으로 끌려오네.
어,
그죠?
예. 그러니까 아무리 풀라고 해도 잘 안 풀리네요. 저는 아무리 안 풀라고 해도 풀리고.
나도 처음에는 그랬어.
아,
이거 하고 나서 좋아졌다고. 이걸 막 이렇게.
하면 근데 이 동작은 인위적으로 만들어야지 자연스럽게 나온 동작은 아닌 거죠.
아, 이거 공천 사람들 100이면 100 다 그렇지.
그러니까 그냥 연습을 통해 하는 수밖에 없는 거네요.
여기 근데 맨날 그냥 이렇게 헤드가 여기 위에 있잖아, 봐라. 헤드가 여기 있잖아.
예.
이래 쳐, 너는 이래 쳐버리는 거야.
음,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더 꺾이는 거지. 이렇게 와야 되는데 니는 이러는 거지. 손목이 아예 꺾여버려.
아, 이거는 진짜 인위적으로 좀 만들어.
만들어야 된다. 왼손이 확 나와야 된다고, 오른쪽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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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배로 딱 꽉 올려서, 옆구리 배로 꽉 올려서 왼쪽을 풀면 되는 거야.
근데 그러니까 도는 게 또 전부 다는 아니네요.
그러니까 골프 어려운 거죠.
이것도 또 신경 써야 되고.
그래서 차근차근 가는 거라, 그냥.
그러니까 이게 안 되니까 일단은 그러면 도는 거부터 일단 해보는 거네요.
그럼, 그러다 보면 바로 이어 봐라. 그냥 이래 들어오잖아.
어, 이게 진짜 어려운 거죠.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 그죠?
예. 그때 말씀하신 거 이거 1000번씩 하는 그 방법 말고는
그거만 방법 없어. 방법 자체가 없어.
어,
또 이렇게 손목이 이렇게 이렇게
예. 근데 이게 난이도가 높은 기술은 맞죠?
높은 정도가 아니고 이거 아니면 못 치는 거지, 프로들.
어,
이거 아니면 공 못 쳐.
그럼 이거를 안 하면은 절대 고수로 못 가는 거예요.
못 가지. 거리가 안 나서 못 치는 거지.
어,
우리가 막 피칭 거 한참 눌러 때려보면 150도 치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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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덜 올리잖아. 100 못 가. 이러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왼손이 끌고 쭉 나가야 되네.
옆구리 힙하고 여 복근이 이래 돌면 지대로 쭉 나가잖아, 이렇게.
예, 예.
복근이 쭉 여기가 돌면.
음,
이렇게.
아, 안 풀리게.
쳐봐, 이제.
예.
재영아, 왼손을 까야 돼, 이렇게. 오른손이 여기서 까져가 있잖아. 여기도 이렇게 왼손이 까져야 되는 거야.
피니시 때, 아.
똑같은 거지, 자꾸. 자꾸 이렇게 나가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팔꿈치가 들어가야 그나마 더 살아가 있는 거야.
근데 그거죠. 근데 그러니까 원장님 말씀하신 거 그거 다 지켜줘야 결국엔 잘 칠 수 있는 건 맞죠.
틀림없지.
그러니까 하나라도 뭐 이렇게 그냥 이거는 안 해도 된다 이게 아니죠. 다 해야 되죠.
야, 아까 우리 여성회원이 뭐라 하더나.
네,
장 하나 10시간씩 지금도 한다 소리 하잖아.
예,
인터뷰. 지금도 10시간씩 한단다.
10시간씩.
야, 오동아.
예.
오늘 머리숱 좀 안 많아 보이나?
아, 예, 약간 염색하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염색했어.
예. 어, 젊어 보이시는데요.
하는 거나 무조건 될 때까지. 아까 안 가더나. 네가 여기에 300일을 하루 1시간씩 왔다 치자.
예, 예,
그러면 그게 300시간이잖아.
예,
300일 안 하거든, 네가.
예.
그럼 일반인들이 1년에 100, 300일 1시간씩 연습하는 사람이 1%도 없어.
없죠. 예, 예.
누구 오셨네.
어서 오세요.
아, 예.
예.
아니, 좀 전에 예약하고 왔는데 1번 방이라고.
아, 예.
저 접수해야 되죠.
아, 해드릴게요. 연아, 1번만 손님 오셨어요. 어디까지 이야기했나?
10시간, 예.
아, 바로 가면 돼.
너 이거 예를 들어서 이제 졸업을 하잖아.
예, 예, 예,
그럼 너 연습장에 안 가. 한 주에 2번 간다고.
예. 예.
한 주에 두세 번을 간다 치자. 그럼 1년에 잘 가야 8번 같으면 한 50번 정도 간다고. 50번도 안 가, 1년에.
음,
한 달에 서너 번 간다니까. 서너 번 가는데 그 12월, 1월, 2월, 3월 안 가잖아.
예,
넉 달 추워서.
예, 예.
그럼 8 동안 한 달에 5번씩 가도 40분밖에 안 되잖아. 시간으로 40시간, 1년에. 그럼 우리는 이틀, 3일 하면 40시간이야. 그럼 오동 너 1년 내내 댕겨봐야 나 3일 쳐봐라. 재영 이해가?
저는 그러면, 그러니까,
자, 내가 과장된 것 같나? 액면 그대로 했나, 쟤?
그러니까, 저는, 예, 예.
그러면 1년 가야 나 3일이면 10년 지나야 30일밖에 더 되나?
어, 예. 어, 누구 오셨네.
아, 어서 오쇼. 잘 오셨어요. 늦게 이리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알겠다.
네. 뭐라고요? 골프가. 골프가.
골프는 오동아, 완벽이라 하는 게 없다고.
예, 예. 근데 저는 그니까 원장님께서 해주신 말씀을 지켜야 될까? 이거 자꾸 멈추는데요. 자꾸.
자네가 지금까지 어려웠던 이유가 힌지가 안 풀리고 나와야 된다고 하니까 여기서 멈추고 확인을 하니까 못 나가는 거야.
예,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딱 그건데요.
골프가 내가 알기로는 1.5초 만에 한 바퀴 돌아가.
예.
1초 만에 언제 이거 확인하고 가는 거야.
그러니까 실제 스윙할 때는 그게 아니란 말이네요.
그냥 힌지 유지한 채로 확 돌아 나간다 하는 마음으로 그 느낌으로 휘둘러서 또 이거 느린 화면을 보면 오른쪽이 풀렸잖아.
예, 예.
그러면 오동아 손목이 잡았는 것 같아. 그냥 더 왼손이 확 빠져나가. 이렇게 하면 조금씩 조금씩 고치는 거지. 그래서 니는 이거 다 만들어가 청계청계 갈라 하니까 내가 자네 보고 야, 멈추지 말고 나가라고 수도 없이 말을 했잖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는 그 동작을 지켜야 될까 그게 안 되던데요. 그러니까 이제 필드 가서도 멈춰보니까 갑자기 공이 바로 앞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게 너무 잘하려고 하니까.
예,
나도 18홀을 돌면
예.
나도 언더를 뭐 10언더, 7언더는 못 쳐도 2, 3언더는 공을 그렇지. 0점도 쳤다, 2점. 보통 평균 0.2, 3점 왔다 갔다 하지만
네네.
마음에 드는 거 전반에 한 서너 개, 이 공 맞는 타구가 아니야.
예. 네네네.
후반에 한 서너 개밖에 없어. 그냥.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아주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네요. 완벽하게 쳐야지 이렇게 저는 마음 먹고 근데 그러니까 칠 기술이 없는데 계속
골프는 신이 아니다 하면은 완벽이 없어. 그래서 골프는 확률 게임이라고 하는 거야.
음.
잘 치면 확률이 조금 더 높고 못 치면 확률이 좀 낮은 거야.
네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게 <coughs> 발상의 전환이라 생각을 바꿔야 되는 거야.
예. 어떻게 해요?
생각을.
어떻게 해요?
완벽이란 없다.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나는 원장이나 베프로가 손이 확 나가라 하면 오른손 쓰지 마라 하면 왼손만 자꾸 나가봐야지.
예, 예.
이런 느낌으로 자꾸 해야 되는 거지. 그런데 내가 사람이 1.5초에 지나가는데 오른손 안 써야지 해도 오른손 안 쓰더라.
써지신데요. 근데 어쩔 수 인정하고 들어가야 되네요.
자네는 이 골프의 핸디캡이 오른손목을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
예.
이대로 그냥 배드민턴 치는 아들이 테니스 친 사람하고 같이 배울 때 배드민턴 친 사람이 많이 유리 불리하고 늦어.
예.
이 테니스는 자꾸 힌지한 채로 그냥 이렇게 가거든.
예, 예.
너 배드민턴 많이 해봤잖아.
예.
거의 선수급 아이가. 손목 전부 스매싱 안 하나?
예, 예. 맞아요.
테니스는 스매싱이 그렇게 없거든. 그냥 가는 거지, 이렇게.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하도 많이 해놓으니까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무의식 중에 더군다나 오른손만 그렇게 많이 했잖아.
예.
그래서 네가 오른손이 풀리는 거야.
근데 그러니까 그냥 느낌만 유지한다 하고 그냥 하면 되네요. 실제로는.
나는 자꾸 입으로 중얼댈 때 백성이 가서 왼손 덩으로 때린다, 왼손 덩으로 때린다 생각을 하면 왼손 덩을 때리면 이렇게 올 거 아이가.
음, 예, 예, 예.
그러면 못 쓰잖아.
맞아요.
그리고 이 손을 오른손을 잡았을 때 3번, 4번만 이렇게 딱 잡는 거지.
예,
니는 막 엄지손 가지고 막 이렇게 부들부들 떨면서 잡거든.
예.
이거 두 개는 없다고 생각해야 된다고.
없다고.
그냥 걸쳐져가 있는 거지, 이렇게.
예, 예. 예. 아, 네네.
엄지손을 이렇게 그립을 잡잖아. 오른손을 무진장하게 쓰게 되는 거야.
근데 오늘은 근데 마음이 편해졌는 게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되든지 안 되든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냥 휘두르니까 좀 더 확실히 잘 맞던데, 그냥
그래서 골프는 네 지난번에 제일 처음 왔을 때 생각해봐라. 한 10개월인가 7개월 전에 네가 야구 6할 친다 해가지고 야구 휘두르시 휘두르려고 하는 기억나나?
잘 맞았어요.
그 기분으로 쳐. 야구.
그러니까 백스윙 top에서 피니시까지 한 방에 훅, 이런 느낌이네요.
야구 언제 이러고 일하더라.
예, 예,
야구. 알겠죠?
예. 예, 맞아요. 제가 너무,
그런 느낌.
저 이제 1, 2, 3번에 어디라도 가면 되겠네. 머리털만큼 조금씩 조금씩 넣는 거지.
예, 예. 안녕하세요.
원래는. 춥더나, 보경아.
너무 추워요.
예, 예, 예.
조금씩 조금씩 넣는 거지. 절대로 막 이렇게 확확 넣는 거 없어. 왜 안 되지 하는 것 자체가 거의 정신병에 가까운 사람들이라고 봐요.
아,
이게 지금 방송 나갈지 안 나갈지 모르겠는데 혹시 나가면 야, 10년 쳤는데 왜 안 되지?
예, 예, 예.
그럼 30년 쳤는데 못 돼. 왜 안 되지가 없어, 골프는.
저는 인자 1년도 안 됐는데 계속 그런, 예, 예, 예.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가 하면 방법을 내가 어떻게 했기 때문에 이게 안 맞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
아, 왜 안 되지가 아니고 그걸 원인을 계속 찾는 그걸 해야 되네요.
원인이 있다니까.
음.
안 되는 원인이.
근데 그래 안 하고 그냥 왜 안 되지 하면서 안 하는 골프랑 안 맞아.
그냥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하고 야, 골프는 나하고 안 맞는갑다 이러고 있는 거야, 이 사람은.
그럼 진짜 정체되겠네요. 스트레스만 받고.
야, 오늘 부산에서 온 사람 20년 쳤는데 그걸 20년, 10년 치고 골프 끊어붙다 안 하나?
음.
5년을 공 안 쳤다 하잖아요. 맨날 100개 치니까.
저도 근데 뭐 한 그때 왜 최근에 갔을 때 안 맞았잖아요. 진짜 미칠 것 같던데요.
니 세 번 갔잖아.
예.
세 번 다, 두 번째 갔을 때, 세 번째 갔을 때 이제 좀 맞으리라고 생각하고 왔잖아.
안 해, 안 해.
그런 거 없다니까, 골프야. 왜 안 맞지 가면 안 된다니까.
맞아요.
원인이 뭘까? 안 되는 원인이.
예.
그러면 봐라. 사람이 아프면 그 복에 있다.
예.
어디 가노?
병원.
병원 가자.
예.
그럼 골프가 아픈 거잖아.
예.
그러면 20년 내에 100개 치면 골프가 암이 걸린 거지, 암이.
예. 맞아요. 맞아요.
암이 걸리는데 의사도 아닌 게 지가 처방해가 지가 고치려고 하니까 중증으로 돼가 죽어버리잖아. 사망하는 거야, 이거. 그러면 10년 됐는데도 100개를 쳐고 5년 됐는데도 100개를 치면 골프가 암이 걸린 거지.
예. 예, 예, 예.
중증 암이 걸린 거지. 마비야.
그건 좀 문제 있는 거네요.
그러면 빨리 병원에 가야지.
음.
빨리 병원에. 그러고 더 골 때리는 거는 10년씩 친 사람은 한 번 레슨 받고 왜 안 되지?
예.
이렇게 미치는 거야. 10년을 쳐서 안 되는 게 어떻게 한 달 만에 되냐.
근데 오늘 그 뭐지 힙탄 애가 정면 바라보라 하신 거 그거 진짜 도움 많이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느낌적으로 좀.
자네한테 수도 없이 말해줬는 거지. 오늘 느낀 거지, 그게.
음.
너 처음 듣는 거 그지?
예.
나는 옛날에 3년 지나가지고 왜 이걸 이제 가르쳐주냐 하니까 프로가 3년 전에부터 지금까지 가르쳐줬는데 오늘 알아듣는 거라 하더라고.
음.